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고이 독서 미래엔 일 단원 소단원 첫 번째 독서에 대하여 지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단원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주로 출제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글의 전개 방식을 묻는 문제들입니다. 전개 방식을 묻는 문제에서 출제된 어, 옳은 선지의 목록입니다. 크게 두세 가지로 나눠보면 첫 번째, 당시 독서관에, 잘못된 독서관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다. 그리고 구체적인 예나 비유를 들어서 사-, 내용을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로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글쓴이는 당시 바람직하지 못한 독서관을 비판하기 위해 구체적인 예시나 비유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도록 하세요. 또한 내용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 글에 등장하는 비유적 표현의 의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묻는 문제 등이 출제되었습니다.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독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며 왜 책을 읽는지조차 정확히 모른다. 어떤 이들은 독서를 교양을 쌓기 위해 힘들지만 부득불 걸어야 하는 길로 생각해 잡다한 독서를 통해 상당한 교양을 쌓는다. 또 누구는 독서란 그저 시간을 죽이기 위한 가벼운 소일거리라고 여기니 무슨 책을 읽든지 간에 지루하지만 않으면 어차피 다 똑같다고 생각한다. 이 문단에서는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던 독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는 사람들이 교양을 쌓기 위해 또는 시간을 보내기 위한 소일거리로 책을 읽었는데요. 이 글쓴이는 이러한 태도들이 잘못되었다 라고 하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밀러. 자, 밀러에 대해, 밀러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요. 밀러라는 사람은 교양을 갖추고 자기 지식에서 부족하게 느껴지는 부분을 채우려고 괴테의 에그몬트도 읽고 어떤 백작의, 백작 부인의 회고록도 본다. 자, 첫 번째 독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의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쓴이는 밀러라는 사람의 예를 통해서 교양이나 지식을 갖추기 위한 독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듯 결핍된 면에 초조해하며 애를 쓴다는 사실 자체가 교양이라는 것을 외부로부터 끌어와야 하는 것, 그러니까 교양을 노력을 기울여 습득해야 할 것으로 본다는 이야기다. 결국 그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한들 그러한 교양은 생명력, 생명력이 없고 아무 결실도 맺지 못할 공산이 크다.
이 문단에서는 교양이나 지식을 갖추기 위한 독서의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나올 내용이겠지만 글쓴이는 이러한 태도는 독서를 과대평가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마이어 씨, 자, 아까 밀러 씨에 이어서 마이어 씨가 등장합니다. 이 마이어 씨는 어떤 사람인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마이어 씨는 재미로, 말하자면 무료에서 책을 본다. 이 부분에서는 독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예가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이어 씨는 무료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독서하는 사람입니다. 생계는 보장되어 있고 시간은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넘친다. 그러니 그가 긴긴 하루를 잘 때울 수 있도록 작가들이 도와주어야 한다. 그는 향기 좋은 차를 즐기듯 발자크를 읽고 신문을 보듯 레나우를 읽는다. 이 부분은 마이어 씨의 예를 통해서 무료한 시간을 보내기 위한 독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뒤에 나오겠지만 글쓴이는 이것이 독서에 대해서 과소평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밀러와 마이어의 예시가 등장하는데요. 시험 문제에서 밀러와 마이어 씨의 각각의 독서 태도에 대해서 묻는 문제들, 아니면 밀러나 마이어 씨의 독서 태도를 비교하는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밀러 씨나 마이어 씨 혹은 그들의 아내나 아들, 딸들이 다른 일을 할 때, 다른 일에 대해서도 그처럼 주체성 없이 주먹구구로 하느냐 하면 그건 또 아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글쓴이가 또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밀러 씨나 마이어 씨가 책을 읽는 것처럼 다른 것들도 이렇게 주체성 없이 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글쓴이가 비판하는 독서의 태도가 다시 여기서 등장하는데, 다시 말해서 이 글쓴이는 주체성 없이 책을 읽는 당시 사람들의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보면 채권 한 장을 사고 파는데도 조목조목 이유를 따지고 저녁에 과식이 해롭다고 철저히 삼가며 육체 노동이라면 생계나 건강 유지에 딱 필요한 그만큼만 한다. 이렇게 독서와 달리 주체성을 갖고 다른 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이 독서에서는 이러한 주체성이 없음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라면 사업에 바치는 시간과 마찬가지로 독서에 들이는 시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의 이득을 기대해야 마땅하지 않을까? 자, 이 문단에서 글쓴이는 주체성 없이 독서하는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러나 독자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활자화된 세계라면 좋고 나쁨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 고상한 것으로 여기거나 아니면 어차피 뜬구름 잡는 사람들이 지어낸 비현실적인 세계이니 그저 한두 시간 재미있게 때울 심심풀이일 뿐이라며 내심 경멸하기도 한다. 자, 독서에 대한 당시의 잘못된 생각, 독서에 대한 과대평가, 즉 책이라면 무조건 고상한 것이다 라고는 생각과 그 다음에 독서에 대한 과소평가, 책은 한두 시간 재미있게 때울 심심풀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 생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서를 이처럼 과대 혹은 과소평가하고 있음에도 밀러씨나 마이어씨 할 것 없이 다들 마-, 너무 많이 읽는다. 전혀 감동이 없으면서도 다른 일에 비해 시간과 노력을 지나치게 바친다. 어쨌든 책 속에는 분명 가치 있는 뭔가가 감추어 있다고 어렴풋이나마 느끼고 있다는 얘기다. 자, 그러면서 지은이, 글쓴이는요, 밀러씨나 마이어씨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당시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책을 읽는다. 다시 말해서 남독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문제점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이들은 책에는 활력과 정신적 교, 고양을 주는 뭔가 숨겨진 힘이 있다고 짐작은 하되 그게 무엇인지 제대로 알거나 평가할 줄 모르는 것이다. 다만 책에 대해서만큼은 유력 뚜렷한 자기 주장 없이 수동적이고 어영부동, 어영부영한 태도를 보일 뿐이다. 네, 계속해서 잘못된 독서의 태도가 나오고 있는데 글쓴이는 책을 너무 많이 읽는 것, 네, 남독하는 것, 두 번째는 독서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것, 세 번째는 수동적인 것, 이 모든 것들이 잘못된 독서 태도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마 사업을 그런 식으로 하면 금방 망할 텐데 말이다. 이는 마치 어떤 미련한 환자가 약국에는 좋은 약이 많다면서 칸칸마다 뒤져 온갖 약들을 돌아가며 다 먹어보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중요한 비유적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미련한 환자가 약국에는 좋은 약이 많다면서 칸칸마다 뒤져 온갖 약들을 돌아가며 다 먹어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당시의 잘못된 독서 태도인 남독을 약의 남용에 비유한 표현입니다. 네, 매우 중요한 표현인 만큼 시험 문제의 선지로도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겠습니다. 글쓴이는 이 문단을 통해서 수동적으로 남독하는 독서 태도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낭독은 결코 문학의 영예가 아닌 부당한 대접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왜 문제일까? 네, 글쓴이는 왜 낭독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쓴이는 낭독은 책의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수동적으로 아무 책이나 읽는 것이기 때문에 독사의, 독자의 삶에 이바지하거나 활력을 불어 넣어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낭독을 비판하고 있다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책이란 무책임한 사람을 더 무책임하게 만들려고 있는 것이 아니며 무능한 사람에게 대리만족으로서의 허위의 삶을 헐값에 제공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다. 그와 정반대로 책은 오로지 삶으로 이끌어주고 삶에 이바지하고 소용될 때만 가치가 있다. 독자들에게 불꽃 같은 에너지와 젊음을 맛보게 해주지 못하고 신선한 활력의 입김을 불어넣어주지 못한다면 독서에 바친 시간은 전부 허탕이다. 네, 이 문단에서는요, 글쓴이가 낭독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또 글쓴이가 생각하는 독서의 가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글쓴이가 낭독을 경계하고 비판하는 것은 글쓴이가 생각하는 독서의 가치와 이 낭독이 전혀 관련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낭독이라는 것은 이 글쓴이가 생각하는 독서의 가치, 뭐 불꽃 같은 에너지와 젊음이라든지 신선한 활력의 입김, 네, 이런 것들을 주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낭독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피상적으로 봐도 독서는 정신 집중을 요하는 일인데 정신을 풀어놓으려고 책을 읽는다는 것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생각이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면 정신을 분산할 게 아니라 오히려 집중해야 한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건 간에 온 힘을 기울여야 마땅하다. 하물며 독서는 더욱 그러하다. 제대로 된 책이라면 언제나 복잡다단한 현상들의 단순화, 응축과 함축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글쓴이는요, 또한 책을 읽을 때 정신을 집중해서 읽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대로 된 책이라면 복잡다단한 현상들이 단순화되어 있고 응축되어 있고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책을 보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짧은 시 한 편이라도 인간의 감정이 단순화되고 집약된 형태로 담겨 있다. 주의를 집중하여 이 감정들에 적극적으로 몸을 맡기고 함께 걷고자 하는 뜻이 없다면 불량 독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불량 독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요. 음, 여기 위에 나오는 말과 정리해서 볼 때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 그러니까 글을 집중하지 않고 읽는 것, 네, 그 다음에 감정들에 적극적으로 몸을 맡기고 함께 겪고자 하는 뜻이 없는 것, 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불량 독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불량 독자와 관련해서 조금 더 보면은요, 네, 글쓴이가 말하는 불량 독자는 책에 집중하지 않으며 글 속에 담긴 감정에 적극적으로 공감하며 읽지 않는 독자임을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집중해서 독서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네, 또 그리고 중요하다는 것에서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잘못된 독서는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부당하다. 무가치한 일로 시간을 허비하고 자신에게 하등 중요하지도 않고 금방 잊어버릴 일에 시력과 정신력을 소모하며 일절 도움도 안 되고 소화해내지도 못할 온갖 글들을 글들로 뇌를 혹사하는 짓은 아닌가? 네, 잘못된 독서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잘못된 독서는 뇌를 혹사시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출문제를 볼 때 혹사라는 단어의 뜻풀이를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혹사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없어지거나 끊어지다, 뭐 잔혹하게 죽임과 상관없이 뇌를 혹독하게 사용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니 네, 이것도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독서가 다 신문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나는 천만의 말씀이라고 생각한다. 신문이나 다른 온갖 잡다한 글을 매일 읽더라도 온전히 집중된 상태로 즐겁게 독서할 수 있다. 어쩌면 새로운 정보들을 선택하고 신속하게 조합해내는 건전하고 중요한 훈련으로 삼을 수도 있다. 반면에 괴테의 명작이라 할지라도 명, 그 교양 때문에 읽는 사람이건 심심풀이로 읽는 사람이건 간에 그야말로 아무 생각 없이 읽을 수가 있다. 당시에는 이렇게 잘못된 독서가 신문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글쓴이는 이것은 신문 탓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글을 읽는 것은, 잘못된 독서를 하는 것은 사실은 글의 종류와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글쓴이의 생각입니다. 신문이나 잡다한 글을 읽더라도 만약에 집중해서 읽는다면 그것은 좋은 독서이다 라고 글쓴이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반면에 괴테의 명작인 친화력과 같은 책을 읽지라도 교양 때문이나 심심풀이로 읽게 되면 그것은 아무 생각 없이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못된 독서일 수 있다라고 글쓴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짧고 저세상에 갔을 때 책을 몇 권이나 읽고 왔느냐고 묻지도 않을 것이다. 그러나 무가치한 독서로 시간을 허비한다면 얼마나 미련하고 안타까운 일인가. 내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책의 수준이 아니라 독서의 질이다. 삶이 한 걸음 한 호흡마다 그러하듯 우리는 독서에서 무언가 기대하는 바가 있어야 마땅하다. 더 풍성한 힘을 얻으려고 온 힘을 기울이고 의식적으로 자신을 재발견하기 위해 스스로를 버리고 몰두할 줄 알아야 한다. 한 권 한 권 책을 읽어 나가면서 기쁨이나 위로 혹은 마음의 평안이나 힘을 얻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인가. 아무 생각 없이 산만한 정신으로 책을 읽는 건 눈을 감은 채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거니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네, 이 문단에서는 주의를 집중해 책을 읽는 올바른 독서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글쓴이는 책의 수준이 아니고 독서의 질이 중요하며 독서의 목적을 갖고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올바른 독서 태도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를 버리고 몰두할 줄 아는 모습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지 않고 산만한 정신으로 하는 독서는 눈을 감은 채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거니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과 일상을 잊으려고 책을 읽어서도 안 된다. 이와는 반대로 더 의식적으로 더 성숙하게 우리의 삶을 단단히 부여잡기 위해 책을 읽어야 한다. 우리가 책으로 향할 때는 겁에 질린 학생이 호랑이 선생님께 불려가듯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알프스를 오르는 산악인과 같은 마음가짐, 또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이 무기고 안으로 들어설 때와 같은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것이다. 네, 이 부분에서 글쓴이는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겁에 질린 학생이 호랑이 선생님께 불려갔듯 억지로 읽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알프스를 오르는 산악인이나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처럼 의지를 갖고 집중하는 독서의 태도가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살 의지를 상실한 도망자로서가 아니라 굳은 의지를 품고 친구와 조력자들에게 나아가듯이 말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의지를 갖고 책을 읽는 올바른 독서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이럴 수만 있다면 지금 읽는 것의 십분의 일가량만 읽는다 해도 우리는 모두 열 배는 더 행복하고 풍족해지리라. 독서는 양보다 올바른 태도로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작가들이 책이 더는 팔리지 않는다고 해도 그 결과 작가들이 작품을 열 배쯤 적게 쓴다고 해도 세상에 해가 될 일은 결코 없으리라. 아무렴 쓰는 게 문제인가. 읽는 게 훨씬 중요하지. 자, 마지막 부분에서 글쓴이는 책을 많이 쓰는 것보다 적은 양이라도 집중해서 올바르게 독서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이 독서 미래엔 일 단원 소단원 첫 번째 독서에 대하여 우리가 내신 준비를 위해서 암기해야 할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정리입니다. 이 글은 갈래가 수필입니다. 올바른 독서 방법에 대해서 글쓴이는 자기 생각을 주관적으로 또 여러 가지 비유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글쓴이는 이 수필을 통해서 주의를 집중하여 독서하는 태도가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특징이라고 한다면 책의 가치와 올바른 독서에 대해 설명할 때 단호한 어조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 또한 여러 가지 비유적인 표현으로 올바른 독서 방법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 있겠습니다. 글쓴이는 밀러와 마이어 씨의 예를 들고 있는데요. 여기에 글쓴이의 어떤 생각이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러는 교양 쌓기와 지식 습득을 위해 아무 책이나 무조건 읽는 독서 태도를 보인 사람입니다. 어, 글쓴이는 이 사람은 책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한 마이어 씨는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깊은 고민 없이 책을 읽는 독서 태도를 가진 사람입니다. 글쓴이는 마이어 씨와 같은 사람은 책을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이라면 이 밀러와 마이어 씨 모두 독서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주체성 없이 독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글쓴이는 바로 이러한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아까 살펴보았듯이 이 글에서는 다양한 비유적인 표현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비유 표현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와 약국의 비유를 통해 비판하고 있는 독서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는 마치 어떤 미련한 환자가 약국에는 좋은 약이 많다면서 칸칸마다 뒤져 온갖 약들을 돌아가며 다 먹어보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비유에서 비판하는 독서의 방법은 책에 대한 뚜렷한 자기 주장 없이 수동적으로 낭독하는 무책임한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미련한 환자라고 하는 것은 수동적으로 책을 읽는 사람을 의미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약이라고 하는 것은 네, 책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 비유법은 책에 대한 주장 없이 무책임하게 수동적으로 책을 낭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글쓴이가 비판하는 독서 방법이 됩니다.
독서에 대하여 내신형, 서술형 기출문제를 같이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신형 기출문제입니다. 어떤 문제들이 빈출되었는지 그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일치 유형의 문제와 내용 전개 방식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구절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면서 구절에 담긴 글쓴이의 생각과 의도도 함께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대조되는 밀러와 마이어씨의 독서에 대한 태도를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 전개 방식과 관련지어서 어, 이 글은 글쓴이가 당대의 독서관을 비판하기 위해 예시와 비유를 사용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밀러와 마이어씨의 독서 태도를 비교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네, 기역은 밀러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니은은 마이어를 의미합니다. 잠시 강의를 멈춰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무엇인지 몇 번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선지부터 보면은요. 기역은 니은과 달리 독서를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기역은 밀러, 그 다음에 니은은 마이어를 의미합니다. 다시 보면은 밀러는 마이어와 달리 독서를 과대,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선지인데요. 이것은 적절하지가 않죠. 네, 밀러는 독서를 과대평가하는 인물입니다. 독서를 과소평가하고 있는 것은 니은에 해당합니다. 니은은 기역과 달리, 다시 말해 마이어는 밀러와 달리 어려운 책을 보면서 지식을 쌓는다 라고 했는데, 어려운 책을 보면서 지식을 쌓는 것은 마이어가 아니고 밀러에 해당하므로 이것은 기역에 대한 설명입니다. 기역과 니은의 독서 목적은 근본적으로 같다. 같지 않습니다. 밀러는 지식과 교양을 쌓기 위해, 그리고 마이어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독서하는 인물이므로 그 독서의 목적이 같지 않습니다. 기역과 니은은 모두 독서를 통해 색다른 재미를 느낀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글쓴이는 밀러와 마이어가 모두 주체성 없이 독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독서를 통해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없다라고 볼 것입니다. 정답은 바로 오 번인데요. 기역과 니은은, 그러니까 밀러와 마이어 씨는 모두 주체성 없이 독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독서를 통해 감동과 정신적 고양을 얻지 못한다. 이것이 옳은 선지입니다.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을 묻는 문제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추고 문제 풀어보세요. 자, 문제 풀어볼까요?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윗글의 글쓴이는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글쓴이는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당대의 독서관을 비판하고 또 올바른 독서 태도가 무엇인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 오답 선지들 보면은요, 글쓴이는 주장의 근거로 전문가의 견해를 인용하였다 라고 했는데 전문가의 견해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른 독서 방법의 변화를 설명하고 있다 라고 했는데 네, 독서 방법의 변화라든지 그것을 또 시대적인 흐름으로 표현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또 어떤 선지들이 있냐 보면 현실과 이상의 괴리에서 오는 내적 갈등을 드러내고 있다. 네, 이러한 괴리, 내적 갈등 등장하지 않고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감탄 형식으로 표현하고 있지도 않고 네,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렇듯이 이 글은 자신의 생각을 글쓴이가 표현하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장 중점적으로 기억하고 그 전개 방식을 파악하는 문제를 접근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 기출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중심 내용을 찾아 쓰는 문제가 주로 출제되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꼼꼼히 읽고 이해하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중심 내용 파악에 중점을 두고 학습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관련 문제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일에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문장의 흐름에 맞게 스무 자 이상 쓰시오 라고 하는 것인데요. 네, 시간 줄 테니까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세요. 풀어보도록 하기 전에 먼저 보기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윗글의 글쓴이는 책의 내용이나 수준을 가리지 않고 아무 책이나 닥치는 대로 마구 읽는 무책임한 독서 태도를 이것에 비유하며 경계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책의 내용이나 수준을 가리지 않고 아무 책이나 닥치는 대로 마구 읽는 무책임한 독서 태도를 우리가 본문에서 남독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남독을 비유한 표현일 텐데요. 네, 이 남독을 비유한 표현이 어디에 있을지 살펴보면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떤 미련한 환자가 약국에는 좋은 약이 많다면서 칸칸마다 뒤져 온갖 약들을 돌아가며 다 먹어보는 것. 네, 빈칸에 요 내용을 쓰면 정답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비유는 바로 책을 무작정 남독하는 현상에 대해서 비판하기 위해서 사용한 비유입니다. 이렇게 그 서술형 문제라고 할지라도 네, 어렵고 까다롭기보다는 본문의 내용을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든지 가장 기본적으로 내용을 이해하고 네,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